안녕하십니까, 김민재입니다.
박세현입니다. 함진식입니다.
이예찬입니다.
최현우입니다.
최수민입니다.
정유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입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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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데뷔 디데이 엔엔. 정확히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치, 내일일 수도 있고 오늘일 수도 있고.
내일일 수도 있어요, 갑자기. 네. 오늘일 수도 있고. 그치?
그건 몰라.
몇 시간 뒤일 수도 있지.
어, 이따 저녁일 수도 있고. 아무도, 아무도 몰라.
그치, 그치.
준비됐잖아.
당연하죠.
그냥 뭐 바로 할 수 있잖아.
완벽하지 그냥.
가보자고.
눈 감고도 하지.
xikers!
고츠렛!
어떡하죠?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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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따란 따라 이게 안 나왔어.
융통성 있게. 야, 뭐야. 회의해, 빨리.
내가 미안하다.
정신 차려.
오케이.
정신 차려.
후 xikers 한번 할까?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아, xikers! 자, 가자.
xikers. 또 이 친구는 아나요? 저희가 지켜보고 있다는 거? 모르, 몰라요. 그럼 조금 자유롭게 할 수도 있겠다.
야, 힙하다, 힙해. 오! 오! 예!
살짝 그 학교 쉬는 시간에 잘 나가는 친구들, 그다음에 인싸인 친구들 노는 거 끼고 싶은데? <laughs> 이런 거 같은 느낌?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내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까지. 아, 감미롭다, 감미로워.
네. 사실 아이돌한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뭘 그죠?
진짜요?
저희가 데뷔를 하게 된다면 대망의 엔딩 요정 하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이러면 다음에 어떻게 하나요?
민재야 가자.
리더 let's go.
와우.
탈락입니다. 집으로 돌아가주세요.
빵빵빵빵.
아, 세은아 다시 생각해와.
어. 웃어! 웃어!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 팀의 웃음 장벽.
엄격합니다.
네, 안 웃기면 그냥 바로 배제시키고 다음으로 넘어가고.
살려야죠. 살려야죠. 이게 이게 엔딩이죠. 이게 진짜 엔딩이에요. 보여줄 거예요, 우리.
아.
귀여워.
아, 유준이 이게 맞아. 유준이 이게 맞아.
노력은 좋았어요. 노력은 좋았어요.
유준아 잘했어.
유준이는 그 살짝 저희가 보기에도 좀 귀여운 이미지인데 본인도 살짝 귀엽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게 있습니다.
저는 막내는 아니지만 그 팀에서 다들 저를 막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데 살짝 막내 같은 이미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데뷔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뭔가 새로운 게 좀 더 필요해요.
근데? Something New.
네, 뭔가 어, xikers를 조금 더 음, 저희의 매력을
Something xikers more 매력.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네, 저희의 모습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무언가가 필요해요.
어필. 모습, 쇼, New thing. 번역 번역 기능까지 있는 거요.
그 new thing이 뭘까요?
New thing.
New thing.
아니 그 어필을 어떻게 할까요?
그럼 자, 작전 타임?
저 지금 작전 타임인 거죠?
뭐야? 어 뭐야?
여러분 저
전화 왔는데?
전화 왔어?
오, 전화 왔어.
자, 좀 위험하니까 제가 먼저 한번.
바, 받아?
모르는 사람은 받지 말라 했는데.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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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십니까?
안녕하세요.
시리야 시리.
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명해지고 싶으십니까? 네!
인기가 많아지고 싶으십니까?
네!
이게 뭐야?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싶으십니까?
네! 그럴 줄 알고 저희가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을 속성 학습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희와 콜라보 하고 싶으십니까? 네!
리액션이 느립니다.
정유준, 최현우.
오. 엔딩 요정 한 번 더 합니다.
자, 잘못 들었습니다. 잘, 잘못 들었습니다.
엔딩 요정 한 번 더.
우리를 가르쳐 주시기에 만족스럽지 않으셨던 거야.
오, 육, 칠, 팔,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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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아!
아, cute, cute.
자, 여러분들의 열정은 다 알겠으니까 저희가 지금 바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누구시지?
그러니까. 빨리 오십시오.
아, 준민이는 살짝 둘 다 약한, 둘 다 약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안 한 게 뭐가 있지?
연기?
연기?
연기.
아, 연기 그때 그 도깨비 했었잖아요. 도깨비 연기.
왜 그러는 거야? 너도 했잖아!
나 아무래도 요정인가 봐요. 팅커벨.
어, 근데 희영이 준비하고 있었던 개인기 있지 않아요?
아, 예. 어, 맞아요.
아,
아닙니다.
항상 준비돼 있지 않나요?
개인기는 항상 준비돼 있지만 지금 하면 안 돼요. 멘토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죠.
과연.
오, 오, 블랙, 오, 야, 씨. 도깨비 이제
어, 어. 어, 어.
여기까지 안 돼요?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도 뭐라도 해볼까요?
둘, 셋, 자, 영!
네, 저희가 이제 와가지고 각자의 소개를 조금 해보려 했는데 저는 이제 직감적으로 알거든요. 이 정도의 눈빛이면 저를 굳이 소개 안 해도 됩니다. 아... 제 이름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한번 불러주시죠.
영프린스!
제 뒷머리의 비밀을 이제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이거 말한다. 안 돼! 나 진짜 다 말한다.
야, 나왔어. 잘 있었어? 어, 왔어. 어, 오랜만이다. 아, 우리 요즘 영상을 너무 안 찍었잖아.
야, 그냥 합격시켜줘. 뭐라고요? 어차피 대답 기대 안 하잖아. 뭐 딴 데 떨어져서 왔겠지.
오케이, let's go.
유튜브에서만 보던 분들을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뭔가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
저희가 진짜 평소에 즐겨보고 또 많이 봤었던 분들인데 실제로 사실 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그 전문적이신 분이어가지고 배우는 게 많을 것 같고 되게 좀 설레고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저희가 그래도 저 안에 저희 남자 세 명이서 더우, 더운 걸 참아가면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다 봤어요, 다 봤어요.
xikers, 오, 댄스 직관할 수 있네요, 저희가.
엔딩 요정.
중요하죠.
네.
중요시 보는 것 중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번 보여주시죠. 빠밤 빰 빰 빰.
어디예요?
아, 여기. 이천이십삼 년을 강탈 엔딩 어디예요? 아, 여기.
<laughs> 괜찮은데? 조회수 잘 나올 것 같다.
이미 마음속에 픽도 다 세워놨습니다. 저는 딱 보자마자 이제 느낌이 왔던 친구가 헌터. 헌터님이 표정을 너무 잘 쓰세요. 헌터님, 표정을
잘 쓰신다. 저는 예찬님이요.
네, 어떤 이유 때문에? 지금 아직 아무것도 안 하셨는데 지금 춤 추시지도 않았.
예찬님.
잘 어울릴 것 같은 멤버.
예찬님. 그냥 딱 영상을 딱 내렸을 때 그냥 웃고 있잖아요. 그럼 전 바로 팔로우 눌러요. 왠지 그럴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럴걸요?
세은님이 제일 눈에 들어왔고요. 아무래도 좀 훤칠한 키에 외모에 좀 타고나지 않았을까. 딱 잘생기고 싶다. 네, 부러워서 체크, 키 커서. 네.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콜라보도 한번 찍어보고 이게 또 저희 계정에도 올라갈 시간이 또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숏폼을 또 많이 보고 이런 것들도 저희가 다 들었어요. 근데 직접 하시는 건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아. 여러분들이 카메라 앞에서 직접 딱 하셨을 때 이 이해도와 이 트렌드를 민감하게 또 반응하셔야 되거든요. 오. 이거를 오늘 한번 저희가 미리 알아보고자 미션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트렌드.
트렌드. 자, xikers 대표
민재야! 민재야!
민재님.
네.
엔딩 요정 한번 보여주시죠.
Seven, eight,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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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우리 민재님께 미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세 개의 팀으로 나눠 숏폼을 제작하라.
재밌겠다.
저희 이제 일 등 팀은 이제 저희랑 콜라보 할 때 베네핏이 주어져요.
일단 저희가 숏폼을 많이 찍기는 했는데 댄스 챌린지 위주로 하다가 아, 이런 것들 저희가 뭔가 제작을 꼭 해보고 싶었는데 딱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동시에 생기면서 어, 좀 잘할 수 있겠는데? 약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아, 뭔가 잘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가지고 그냥 계속 어떻게 할까 아이디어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팀 나누기 시작해봅시다. 예. 네, 제가 봤을 때 저희 팀에도 숏폼 제작에 또 굉장히 관심과 능력치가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각 팀 그 세 팀의 리더가 돼서 나머지 구성원을 랜덤으로 뽑는 게 어떨까요?
오. 아.
왜냐면 제가 봤을 때 그 친구들이 다 몰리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일 등입니다. 네.
아마 다른 멤버들도 약간 비슷할 것 같은데 수민이가 정말 같이 하고 싶었는데
수민이랑 찍고 싶었습니다.
저는 사실 수민이
수민이랑 수민이 형인데요.
수민이 형이 저희 평소에 숏폼 찍을 때도 카메라 많이 찍어주기도 하는데 그때 너무 무빙 같은 걸 잘해줘가지고 네, 그래서 수민이 형.
일단 수민이 형. 메인 컨텐츠.
메인 컨텐츠.
오. 두 번째 우수죠. 진식 씨.
와, 축하합니다.
내가 왜? 그리고 저 요, 요즘에 떠오르는 유망주 준민 씨. 네, 이렇게 세 명이서 네, 리더가 돼서 팀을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되네요.
어벤져스, 어벤져스.
어벤져스, 어벤져스.
와, 근데 레전드.
전에 아까 뭐 물어본다고 했잖아요.
어. 개인기는 항상 준비돼 있지만 멘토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죠.
아.
네. 어떡해! 어떡해!
뭐죠? 뭐, 뭐가 궁금하신가요?
아, 혹시 제가 좀 닮은 연예인이 있다는 소식이 좀 있습니다. 근데 혹시 누군지 아시, 아시나요?
하나, 둘, 셋.
아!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대박! 자, 여기 나와주시고.
어, 어떻게, 어떻게.
뒤에 돌아봐 주시면 그 이름 바로 지르는 거야. 어, 너 혹시 그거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정답이면 다 같이 와 해주는 거예요.
멋있게, 멋있게.
임영웅? 임영웅?
와, 근데 진짜 닮았어요. 와, 말없이 이렇게 통한 거면 인정이다.
와 진짜 닮았어요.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말하고 다녀도 돼.
인증 받은 거죠?
자, 그럼 이제 미션하러 바로 갑시다.
예!
여러분, 저희 지금 팀이 됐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 저희가 우승이에요. 우리 주민이는 누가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 우리 엄마, 엄마가. 혹시 케이케이 엔터테인먼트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아, 싸이커스의 도깨비.
아, 손 들고 가야죠. 횡단보도 건널 때는.
좌우를 잘
만약에 저희가 숏폼 외에도 어떤 게임이나 뭔가 경쟁을 하게 된다면 정훈이, 그리고 항상 룰이 있으면 어떻게 하면 이 룰을 벗어난 뭔가를 다른 걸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이렇게 발상의 전환을 좀 잘하는 친구여서.
여기가 또 어디죠?
연습생 때 연습하던 곳이죠.
맞아.
예전에 저희가 여기 지하에서 연습을 했었죠.
맞아요.
네. 이제 여기 사 층에 이제 네.
스튜디오가 생겼습니다.
저희 여기 가끔씩 이제 컨텐츠 촬영하거나 그럴 때 오거든요. 그럼 셀카 하나 찍고 시작할까요?
그럴까요?
하나, 둘, 셋.
숏폼 찍고 싶은 게 뭐예요?
숏폼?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좀 재밌는 거였으면 좋겠어요. 뭔가 저희가 춤은 진짜 많이 했잖아요.
나도. 아, 춤 너무 많이 했어.
짧지만 재밌는 거.
나는 상황극 하면 재밌긴 해. 근데 약간 막 편집해야 되고 막 그래가지고 약간 어려울 것 같긴 해.
그래서 저는 생각했던 게 이제 막 그 동영상들을 보면은 사람별 유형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라면 먹기 유형, 맞아요.
지각 반응 유형 뭐.
지각했을 때 유형. 근데 이게 실제로 기간이 쌓이면서 달라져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노하우가 생겨. 노하우가 생겨.
초반에는 좀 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어, 뭐, 어, 그래 어떡해 막 이러면서 막
오십오 분에 일어나서 삼 분 동안 씻은 다음에 이 분 동안 달려가서 지각 안 한 적이 있어요.
약간 일 년쯤 되면은 이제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핑계는 안 돼요, 그때.
아, 늦잠 자서 늦었습니다.
맞아.
이제 삼 년 차 되면 이제 딱 일어났는데 이미 지났어, 출근 시간이. 그러면 이제 어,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와, 전 그렇게 사악하게 한 적 없어요.
아니, 내가 그런다는 거 아니야. 그냥
저희 xikers는 이런 적 없습니다.
네, 저희 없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희는 없습니다. 그냥 그 내 상상 속의 나래를 펼치는 거야, 그냥.
아, 약간 과장되면 약간 그런 느낌이다.
아, 원래 이렇게 과장이 들어가야 돼, 쇼츠는. 그래야지 사람들이 좋아한단 말이야.
다른 팀 막 싸이커스의 도깨비집이요 막 그런 거 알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내가 봤을 땐 민재 형네 팀이 무조건.
살짝 좀 진부하다.
저희가 제일 신선하지 않을까.
아, 그지? 민재가 좀 진부하긴 해.
뉴진스의 Hype Boy challenge 있잖아요.
아, 그
그거를 저희 xikers 도깨비집으로 바꾸고 그 밈 중에 내가 한번 사라져볼게 하고 하는 밈 알아요?
아. 네. 네. 아, 그 막 내가 이걸로 변해볼게 하면서 약 하면 막 휴지로 이렇게
네. 네. 그거랑 그거를 두 개를 합칠 거예요. 예상치 못하게 터트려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거의 정수리를 찍는데요.
아, 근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 예찬이가 안 나와요.
자기보다 막내를 더 생각하는 우리의 리더.
프로는 어딜 보고 할 수 있어야 돼. 준비됐잖아. 느낌 알잖아. 융통성 있게 해. 야, 뭐야. 회의해 빨리. 정신 차려.
오케이.
정신 차려.
육 층입니다. 내려갑니다.
오. 여기가 우리가 일 등할 장소인가?
야외에서 찍기 딱 좋은 날씨야. 아, 그럼 구도랑 그거를 잘 잡아야 되겠다.
그러게요.
어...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지만 여기서 일 등하면 멋있는 거죠.
그쵸. 아, 이 구조물을 잘 활용하면 잘 나올 것 같은데. 아...
와, 나 좋은 생각 하나 떠올랐어요.
뭔데요?
봐봐요. 여기를 계속 막 달려요.
네.
달리면서 그 사람 똑똑 차고 혹시 어디 가세요?
아,
xikers 도깨비집이요.
아, 그것도 재밌어요.
그럼 그걸 찍다가 이제 제가 한번 사라져 볼게.
그래, 둘, 셋, 이제.
하나, 야 하면 달리던 사람이 이제 뿅 하고 사라지는
그치, 그치.
나쁘지 않네.
근데 이게 순위를 그분들이 정해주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싸이커스 도깨비집이요 할 때 모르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까 그 저희 지켜보셨다고 하니까 알지 않으실까요?
네.
그러네.
오, 아, 다들 표정을 되게 잘 쓰네요.
그럼 역할을 나눕시다 먼저. 사라져 볼게는 제가 봤을 때 이준이가 해야 돼요. 하고 이제 돌려서 예찬이가 나와야 되는데.
어, 하면 이거 어때요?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이러는 거지 형한테.
어, 그럼 혹시 무슨 노래 들으세요?
저는 싸이커스의 도깨비집이요.
하고 이거 하면서 옆으로. 마지막 어디서 끝났냐? 구도가 비슷해야 될 것 같은데.
수민이 형 팀이 대단히 재밌는 거 알 것 같아.
아, 진짜 근데 어떤... 아, 근데 이게 뭔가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고르기가 힘들다.
어.
근데 아까 제가
놀이터 왔는데 아기들이 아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곳을 한번 좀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기 너무 많아.
네.
놀이터 정도의 스케일로 할 수 있을지.
그 아바타 용이나 말 타는 거 표현 그 놀이터에서 더 잘 표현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좀 많이 아쉬웠어요.
저는 저희가
뭘로 정했었죠?
아바타, 아바타 투.
뭔가 우리가 영화를 봤잖아.
그죠.
근데 수중 촬영이 많단 말이야. 그거를 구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근데 수중 촬영 구현은 좀 힘들 것 같아.
뭔가 원을 해서 나무 타거나 막 뛰어내리거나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아.
아, 원이 좀 더 약간
어, 그것도 나쁘지 않죠.
아바타? 원.
아바타 하면 제 기억에 남는 약간 그런 장면이 없을까?
어? 왜, 왜, 왜? 왜 번뜩, 번뜩, 번뜩!
뭐 어떤 동물 막 이렇게 잡아서 막 이렇게 연기하고.
아, 연기시켜서.
어. 근데 그걸 저희 어떻게 할 거예요, 연기를?
그건 되지.
그거는 뭐 이제 만들면 되는 거고.
어. 아, 근데 뭔가 나 그걸, 그걸 찍고 싶어. 액션.
액션, 어, 액션 좋지.
어? 그, 그걸, 그러면 너가, 너가 용이 돼.
어, 내가 용이야? 내가 용이야?
아. 헌터를 이제 뭘로 해야 되냐?
헌터 근데 약간 키 커서 아바타 같긴 해.
아, 헌터가 나 어디서 올라서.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충분히 가능하지. 나 헌터 업고 점프도 할 수 있어. 아, 아니, 충분해. 이게 점프도, 점프도 뛸 수 있어. 점프도.
오케이, 알겠어요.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이거 연기를 어떻게 해야 돼?
야, 평소대로요, 평소대로. 어, 인형 끌어안고 자요.
아니, 곰인형 끌어안고 잘게.
아, 아니요. 얘는 아까 좀 이따 그 곰으로 출연해야 돼가지고 안 돼요.
아, 맞네.
형이, 형이 지금 생명이에요, 저희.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 마음의 준비의 시간을 줘. 아, 야, 근데 나 너무 창피해.
원래 그 맛이에요, 이건.
그 맛이에요, 그 맛이에요. 준민아, 학교 가야지! 아니, 회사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아니, 학교를.
아, 웃기려고 한 거죠, 웃기려고.
나 창피해.
빨리 해요. 뭐하지? 그래서 지금 아이돌 하겠어요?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자, 그러면 아홉 시까지 출근이고 여덟 시 오십팔 분인 거예요. 시작. 준민아, 일어나야지! 야, 지금 벌써 여덟 시 오십팔 분이야!
에?
빨리 에? 일어나, 지금. 너 아홉 시까지 출근인데 여덟 시 오십팔 분이라고.
이 분 남았다고요?
오! 오케이, 좋았어. 어.
아.
아, 이제 어프 어프 세수하는 거예요, 형 알겠죠? 막 호들갑 떨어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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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됐어. 이제 저희 가서 신발 신어요, 빨리. 아, 그럼 문 열고 뛰어나가요. 하나, 둘, 셋.
어, 그래, 지각 안 했구나.
아, 진짜 맞다.
어, nice, nice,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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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구도를 잡아볼까요? 네, 구도를 잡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첫 사람이 유준이니까 유준이가 여기 위에서 이렇게 예찬이가 말한 대로 계속 이렇게 또 뛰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고 뛸 거예요?
네, 이쪽으로 뛸게요.
그러면 제가 이쪽 한 바퀴 두 바퀴 뛰었을 때 여기서 툭툭 칠게요.
네.
이렇게. 그럼 뛰다가 자연스럽게 멈춰가지고 딱 봐요. 그럼 제가 혹시 무슨 노래 그쵸.
내가 한번 사라져 볼게.
감독님이야, 감독님.
일단 열, 여기까지 먼저 찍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갈게요. 큐! 아, 다시 다시! 아, 엔지! 아, 뭐 하는 거예요, 은씨?
두 바퀴요, 두 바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큐!
Let's go.
혹시
내가 한번 사라져 볼게.
오케이, 좋습니다. 제가 어, 이거 좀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엄청 디테일이랑 작은 걸 신경을 쓰는 편인데 그 그렇지 않고 일상생활 할 때는 조금 덜렁거리고 좀 많이 놓치고 잃어버리는 스타일이어서 딱 그 쇼츠는 뭔가 경쟁이고 잘 만들고 싶다라는 욕심이 딱 들어가지고 뭔가 순간 집중해가지고 계속 작은 거 하나하나 잡으면서 했던 것 같아요. 혹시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
아, 저는 xikers의 도깨비집이요.
Me like it like. 오케이.
나쁘지 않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봐봐요.
모니터링, 모니터링.
모니터링.
이걸로 오케이. 이걸로 갑시다.
괜찮네.
이걸로 갑시다.
헌터, 너 그럼 여기 매달릴 수 있어?
여기?
응. 이렇게 해서.
어떡해요?
약간 닌자처럼.
어, 닌자처럼.
아.
한 손 들고 약간.
어, 그거야, 그거야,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야, 그거야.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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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약간 나 어떤 식으로 연기를 해야 돼? 약간 그걸 줘.
이 동물이 적을 만나면 갑자기 이렇게 포악해지잖아.
네, 하고 제가 타려고 할 때 약간 계속 이렇게 막. 화나, 어, 맞아, 그렇게.
어, 이렇게. 뭐, 뭐, 이, 어, 이, 이런 느낌, 이런. 좀 더, 좀 더, 좀 더 각져야 돼. 좀 더 용, 용 같아야 돼, 용. 이거야.
아, 오케이.
그래, 그래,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좀 현타 와. 어, 저희가 아무래도 외부에서 찍다 보니까 저희 찍을 때 거리에 많은 분들이 지나가셨는데 부끄러운 마음이 들긴 했습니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어차피 야, 우리 준비돼 있다니까?
일 등 해야죠.
어, 일 등 해야지. 자, 들어갈게요. 수. 얼굴 가까이. 왼쪽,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너 찍자, 이제.
자, 이렇게?
어, 좀 더 팔을 이렇게 해줘.
이렇게?
어, 버틸 수 있지, 버틸 수 있지, 버틸 수 있지.
네.
빠르게 해줄게, 빠르게 해줄게.
아니면 내가 뒤에서 약간 버텨줄게. 어차피 지금은 리허설이잖아.
그렇지, 어, 어.
네.
그래서 한번 해볼게. 하나, 둘, 셋.
어디, 어디, 어디. 확인해, 확인해보자, 확인해보자.
아. 와! 야, 야, 이거야, 이거야.
야, 이거 맞아?
이걸 아, 아쉬워?
아니, 괜찮아요.
그래? 아, 근데 뭔가 나는 살짝 팔이 뭔가 이거보다는 이거보다는 이게 맞는 것 같아.
어, 맞아. 이게 살짝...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걸 다시 한번 찍어.
야, 그냥 우리 영화 만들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역시 수민이가 진짜 영상 제작에는 진짜 진심이야. 나보다 더 진심이야.
아, 그래, 이거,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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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다 된 것 같아. 우리 편집하러 가자, 이제. 시간이 없어요.
와, 이거 편집이 진짜 어렵다.
저, 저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아.